샬롬 인사드립니다. 성탄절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Merry Christmas. 예수님의 탄생으로 여러분들의 삶의 가정의 환경에 평강이 찾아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백구 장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Silent Night, Holy Night. 작사는 조셉 모르가, 작곡은 어, 프란츠 어, 그리버라고 하는 사람이 예, 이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작사 작곡했죠. 이 성탄절 찬송으로서 세계적으로 가장 즐겨 부르는 주옥 같은 곡입니다. 오스트리아의 어느 작은 마을에 젊은 조셉 모르 신부가 평소의 습관대로 알프스 산맥의 아름다운 설경을 감탄해 젖은 눈으로 어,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모르 신부의 마음속에 한 편의 시가 떠올랐고 그는 즉시 집으로 돌아와 그것을 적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는 자기 교회의 반주자이자 마을 학교 교장인 프란츠 어, 그리버를 어, 찾아가 그 시를 Christmas 선물로 내어주면서 작곡을 부탁했습니다. 작곡을 의뢰를 받은 그리버는 Christmas 이브를 불과 몇 시간 남겨놓고 마침내 이 멋진 곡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도 이 시간 성탄절을 앞에 두고 이 찬양으로 예수님을 찬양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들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셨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아멘. 샬롬, Merry Christmas. 성탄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 가정과 삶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